음, 어, 출연을 하게 되었고, 근데 사실 이제 쇼미더머니에서는 결과가 좋지는 않았죠. 네, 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그래.
네.
계속, 아이고, 음, 나, 어,
아, 저 터널, 터널 지나가서 약간, 아, 네, 됐습니다. 아, <laughs> 네,
어, 그래서 어쨌든 이야기를 이어가자면은, 음, 원우가 이제 쇼미더머니 트리플 세븐에서 사실 프로듀서들의 피드백이 좋지는 않았어요.
네.
어, 이제 뭐 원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프로듀서들이 아, 랩 잘하는 거 알겠는데 뭔가 아, 그 뭔가 기계적인 느낌이다.
네, 네.
그리고 뭔가 이런 competition을 연속적으로 나오다 보니 너무 이 competition에 익숙해진 래퍼 같다. 그래서 좀 더 뭐 놀기도 하고 뭐 여행도 다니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서 어, 좀 더, 어, 그 뭐라고 그래야 되지? 소울 있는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피드백들을 해줬잖아, 프로듀서들이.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사실 조원우가 하이라이트 레코드와 이미 계약이 되어 있다는 사실은 저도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하지 않았고, 이제 사람들도 다 모르는 상태였지. 그래서 왜냐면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야지 더 그 사람들의 솔직하고 주관적인 피드백이 나올 테니까. 그래서 어 근데 나는 이제 그 피드백을 들을 때 속으로는 좀 어쨌든 되게 막 그 긍정적인 피드백은 아니니까 조금 그 안타까웠지만 어쨌든 되게 거기에 있는 프로듀서들이 조원우라는 래퍼에게 되게 애정 어린 정말 어, 아, 같은 아티스트로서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준다고 느꼈고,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쨌든 너도 이제 그 얘기를 되게 흘려듣지 않고 좀 어느 정도 마음으로 어, 받아들였던 것 같아.
네, 네. 네.
그래서 어, 그, 그 어쨌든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 당시에 어, 이제 그렇게 전 저도 이제 쇼미를 하면서 좀 정신 없었지만 쇼미더머니가 끝나고 허클베리피의 분신이 또 기다리고 있고, 그렇다면은 좀 그런 시기들을 활용해서 조원우라는 아티스트가 사인했다는 것을 빨리 발표하는 게 좋겠다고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아, 원우가 어떤 감정선의 음악을 발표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원우도 아마 생각을 많이 했을 거야. 어.
네.
너는 하이라이트에서 새 작업물을 발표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고민과 생각들을 했었어?
어, 일단 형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항상 뭐 고등 래퍼에서 할 때도 그렇고, 물론 쇼미더머니를 나가서 좀 더 뭔가 피드백을 더 확실하게 받은 게 있지만, 쇼미더머니에서 받은 피드백이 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그런 너무 이게 약간 틀에 박혀 있고 조금 더 뭔가 다양성 같은 게 요구된다고 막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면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내가 더 감정선을 살리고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기계적인 뭔가 이미지를 좀 탈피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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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조금, 네, 그래서 막 가사가 막 안 나오고 그런 게 많았고, 그리고 좀 막 슬럼프를 겪은 것도 좀 그런 경연, 경연 후유증 같은 것도 있고, 약간 그런 게 겹쳐서 좀 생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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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그렇구만. 어. 어, 예. 뭐 저는 다 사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어, 얘기를 던져봤고, 어, 그리고 실제로 원우가 계약하고 나서 제가 이제 원우한테 제가 여러 프로듀서들과 교류 중인 프로듀서들에게 비트를 받아서 원우한테 비트를 계속 보냈어요.
네.
야, 요 비트에 너 해, 한번 해보면 멋있을 것 같아, 어울릴 것 같아 하면서 여러 비트를 이제 보냈었는데, 어, 사실 그 당시에 이제 원우가 어떤 거는 작업이 결실이 좀 안 나오고 어떤 건 나왔는데 뭐 좀 마음에 안 든다든지, 그래서 이제 좀, 어, 그 당시에 이제 너가 확실히 좀 음악적인 정체, 정체? 정체돼 있다고 느꼈지. 그러니까 뭔가 슬럼프에 지금 빠져 있구나라고 그때 좀 느꼈고, 어.
네.
그래서 이제 나도 일단은 근데 뭐 딱 뭐 나도 그렇고 모든 아티스트들이 곡 막 비트 나온다고 곧바로 다 졸라 좋은 곡을 완성시키지 않잖아. 여러 곡을 작업하다가 어, 또 그 시기도 중요하고 그 작업할 때의 마음 상태도 중요하고 뭐 여러 가지가 다 딱 맞아야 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나는 뭐 내 나름대로 꾸준하게 너한테 계속 이 비트에 해보자 저 비트에 해보자 이러, 이러다가 좀 뭔가 곡이 좀 이렇게 완성이 안 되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이제 만나서 우리가 또 긴 이야기를 나눴잖아.
네.
어떤 방향성으로 어, 너가 하이라이트에서 첫 번째 결과물을 내는 것이 좋을 것인가.
아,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거에서 고민하다가 이제 처음으로 완성됐던 곡이 이제 너가 월-, 그냥 사운드 클라우드에 어, 어떤 비트에다가 랩하, 랩했던 게 이제 Anxiety였지.
네, 네.
근데 이제 어, 너, 너가 이제 그 비트에 어, 너의 이야기를 담아서 너가 이제 그걸 그 핸드폰으로 녹음했었나 한 걸 내가 이제 들어봤고, 그리고 나는 그걸 들으면서 되게 마음의 터치가 왔었어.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아, 네.
어, 되게, 어, 얘가 이런 좀 더 진솔한 얘기를 그동안, 어, 조, 헤딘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이 알려지고 나서의 너가 겪은 어떤 그런 성장통을 이야기하는구나. 그리고 그게 되게 좀 더 되게 디테일하고, 어, 이게 또 진심이 느껴져서 그 랩이 되게 나는 인상 깊었고, 그래서 이제 그 랩을, 어, 녹음해서 이제, 어, 이제 내 주변의 아티스트들, beatmaker들에게 이제, 어, 새로 비트를 만들어 달라고 내가 부탁을 했었지.
네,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어, 여러 beatmaker들이 그걸 만들어 보다가 이제 결국에는 요시의 비트가 선택이 됐고, 요시가 가장 너 랩과 내가 조금 의도했던 그런 사운드에 가장 걸맞게 비트를 딱 완성을 시켜줘서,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 어, Anxiety는 이제 요시의 비트에 너의 랩이 얹어지는 버전이, 어, 곧 한 이제 십오 분 후에 발매될 그, 어, Anxiety로 완성이 된 거지. 어. 그래서 Anxiety는 그렇게 완성이 됐고, 또 하나는 근데 이제 Anxiety 이 곡을 하이라이트해서 이 곡만으로 딱 첫 번째 발표하기에는 뭔가 너가 되게 좀 그 어떤, 어, 그, 이렇게 그러니까 기분 좋은 무드가 아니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너가 하이라이트도 어쨌든 너가 되게 들어오고 싶었던 회사고, 뭐 나도 그렇고 막 우리 소속된 아티스트들을 네가 평소에 되게 음악을 좋아했는데 이런 회사에 들어와서 뭔가 이렇게 희망찬 분위기여야 되는데 막 처음부터 막 되게 우울한 무드의 곡을, 곡만 발표하는 게 좀 사람들이 보기에도 약간, 어, 뭔가, 어, 그림이 그렇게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어, 다른 곡을 또 하나 작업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 너랑 그때 만나서 되게 한 두 시간 정도 대화를 했었지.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막 어떤 방향성으로 갈까 이러면서 막 여러 음악들 들어보고 막 이러다가, 어, 이제 그때 내가 들었던 생각은 조원우라는 래퍼가, 어, 랩 배틀 챔피언의 경력이 있고 또, 어, 그 기존의 한국의 프리스타일 잘하는 올티나 헉피나 이런 사람들이 이미 인정하는 프리스타일 랩 아티스트고, 그래서 그런 거를 살리면서도 너 뭐 쇼미더머니에서도 그런 지적 피드백이 있었고, 너, 너 스스로도 뭔가 이렇게 기계적이고 랩 알파고적인 그런 피드백을 또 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어, 만들어 보면 어떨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그런 어, 어린 래퍼들의 음악들은 사실 딱 그 정서가 딱 요즘 트렌드, 세계적인 트렌드 힙합 음악과 되게 닮아 있잖아.
네, 네.
근데 나는 너가 그런 포맷이 아닌 그냥 어떤 전통적인 래퍼의 그런 형태의 음악, 그리고 너가 어떤 딜리, 랩으로서의 뭐 딜리버리나 이런 게 되게, 어, 탄탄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트랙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샤인이란 곡의 비트는 사실 내가 되게 어, 아끼고 있었고 <laughs> 그리고 그 beatmaker인 스탠리도 되게 아끼는 비트였어.
네, 네. 아, 어.
그리고 내가 꼭 그 비트에 랩을 해주기를 원해 했었는데 나는 아, 요 비트에 원우가 랩을 한다면 진짜 멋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래서 어, 내가 처음에 사실 스탠리와 상의, 상의하지 않고 너한테 이 비트에 가사를 쓰자고 제안을 했었어.
아, 정말요. 아, 아, 네. 아, <laughs> 어, 이거 다 처음 듣는 얘기여서 저는.
<laughs> 어, 내가 이 얘기를 오늘 얘기하기 위해서 아껴뒀었지.
네. 아, 그렇구나. 네.
어, 그래서 어쨌든 그런, 그 정도로 나와 스탠리가 되게 애착 있던 비트였어.
아,
그래서 어, 되게 애착을 갖고 있던 비트인데, 아, 이 비트를 어, 조원우한테 주는 것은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했어.
아, 네. 아, 오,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너에게 이제 이 비트의 가사를 써보자.
어우, 네. 어, 너무 영광이네요. 네.
그리고 훅이 없는 그냥 사십팔 마디 그냥 계속 랩만 쭉 하는 어, 그런 어, 음악을 만들어보자라고 이제 내가 제안을 했고, 그래서 어, verse를 이제 뭐 한두 번의 수정을 거쳤는데 결과적으로 되게 어, 지금의 조원우 래퍼가 할 수 있는 가장 어, 최선의 것을 보여줬다고 생각해.
네.
어, 그래서 어, 나는 그래서 녹음도 내가 받았었잖아.
네.
그래서 이제 녹음 받으면서도 어, 이게 좀 더 내가 가녹음 때보다 더 다듬어져 있다고 느꼈고, 그리고 이제 내가 녹음을 받고 우리 회사 이사님이 한 번 더 이제 좀 수정 부분을 녹음을 수정했잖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수정하면서 어, 되게 더 어, 단점들이 되게 보완됐다고 느껴졌고, 나는 이거를 내가 그때 녹음 받고 이렇게 가믹스해서 계속 혼자 들었었거든.
네, 네.
그리고 어, 직원들도 들었었는데 혼자 들으면서 아, 이게 되게 어, 요즘 우리가 잘 듣기 힘든, 그리고 나도 그렇고 이사님도 그렇고 우리가 막 랩, 랩을 처음 할, 처음 시작할 때 약간 그런 시절로 좀 돌아가게 하는 그런 감정이 들더라고.
네, 네. 아, 네.
어, 그래서 되게 들으면서 어, 요즘
네, 네. 아, 네.
어, 그래서 뭔가 내가 예전에 느꼈던 그런 쾌감인 청각적인 어, 그런 것들이 느껴져서 되게 어, 그래서 이 음악이 그런 포인트로 매력이 되게 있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그래서 나 같은 좀 아재들, 힙합을 좋아하는 아재들한테는 그런 느낌을 상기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음악이 되게 풋풋하면서 되게 좋을 거라고 느껴지고, 그리고 어, 너 또래의 어, 그 음악을 듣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또, 또 다른 되게 신선함으로 다가갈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네. 아, 네.
왜냐하면 요즘 래퍼들이 이런 형태의 음악을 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어, 그래서 되게 신선할 것 같고, 그리고 나는 또 이 두 트랙 다 되게 세련된 그런 느낌을 일, 잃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아, 네.
그래서 어, 두 곡 다 되게 재즈하면서 되게 도시적인 느낌을 갖고 있단 말이야.
아, 네.
비트들이 너도 어, 느꼈겠지만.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또 어, 그런 느낌도 되게 사람들이 포인트로 어, 되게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어.
아, 네.
음.
저도 이게 비트, 그러니까 샤인이라는 곡을 형님이 비트를 보내주셨었는데, 그냥 듣자마자 저는 비트가 너무 좋다고 생각해서, 네, 딱 느낌이 왔던, 네, 곡이었고, 아, 근데 막 아끼는 비트였다고 <laughs> 말씀하시니까 너무, 네, 너무 가- <laughs> 다시 한번 감사한 것 같고, 네.
음. 아, 진짜. 응. <laughs>
아, 그리고 뭐, 그리고 두 번째, 그 여기 막 제이클래프 님이랑 어떻게 작업했냐고 막 하시는데, 방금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그분의 일집을 너무 좋게 들었고, 그리고 비트랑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제안을 드렸던 거였고, 그리고 네, 두 곡 다 저도 좀 요즘 나오는 음악 뭔가들에 비해서 조금 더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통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의 매력을 보여주면서도 또 약간 조금 더 그런 내 세련미를 더 보여줄 수 있는 곡들이었던 것 같아요.
응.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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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형님이 <laughs> 말씀하신 거랑 같은 건데 저도.
아,
네.
음, 그래. 그, 여기 질문 중에 그 이제 혜딘이 새로 들어왔으니까 혜딘이 참여한 하이라이트 단체곡이 공, 뭐 발매될 계획이 없냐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어, 그 십이월 이십사일 허클베리피 분신 콘서트 때 그 하이라이트 단체곡 한 곡을 선공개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선공개를 했었는데 이제 그, 그 이제 그날 분신에 오신 분들은 다 들어보셨고, 어, 근데 그, 그때는 이제 원우가 추가된 버전은 저희들이 공개하지 않고 원우, 원우가 빠진 버전을 공개했었는데, 어, 이제 에어라는 제목의 곡이고, 그 곡도 이제, 네, 머지않아 발매될 거니까, 네, 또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 곡보다는 오늘 이제 곧 한 육 분 후에 발매될 조원우의 샤인과 Anxiety 이 두 곡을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고, 뮤직비디오도 나올 거예요, 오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많이들 들어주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많은 분, 분들이 그 입소문 내줬으면 좋겠어요. 되게 네, 기대, 기대하고 있어요.
네.
되게 지금 설레요. 나도 내 노래 나오는 것처럼 되게 설레고.
아, 아, 저도 지금, 전 데뷔이기 때문에 제가 막 고등래퍼에서 낸 음원들 외에는 낸 게 없어가지고, 네.
그렇지. 응. 어, 어.
정말 설레는 마음을, 네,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 그렇네. 너가 이제 정식 데뷔니까. 어.
네. <laughs>
아, 예, 그렇네. 너, 어, 너한테는 또 되게 더 의미가 큰, 어, 작업물이 되겠다, 이게. 어.
네, 맞습니다.
음.
어, 네. 이 제이, 제팔삼이구님 단체곡이랑 조원우 노래 무조건 듣는다 라고 해주셨는데 아주 감사합니다. 네.
네. 다들 재밌게 들어주세요. 저도 이름 바꾸고도 처음 나오는 노래고, 그리고 막 회사 계약하고도 처음 나로, 나오는 곡들이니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그렇지. 또 질문 없나요? 질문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카톡은 확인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카톡 확인하면 방송이 또 끊기기 때문에, 근데 방송이 너무 끊겨서 카톡 확인하면 안 될 것 같고, 긴급한 일이면은, 아, 카톡 못 보니까 여기다 얘기하세요.
<laughs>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세요. 아, 질문이 없다면은 그 대구에 되게 그 위대한 래퍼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멋있는 래퍼들이 많이 배출됐잖아.
아, 네.
음, 뭐 아주 대표적으로 뭐 이센스, 어, 그리고 뭐 메타 형도 대구 출신이시고, 베이식도 대구 출신이고, 어, 어, 이렇게 뭔가 실력 있고 되게 인정받는, 뭐 마이너스 형도 대구 출신이고, 실력 있고 인정받는 그런 커리어를 잘 쌓아오시는 래퍼들이 대구 출신인데, 어, 너도 이제 대구 출신, 대구를 대표하는 래퍼로서, 어, 어떤 그런, 그런 래퍼들을 좀 의, 의식해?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나도 그런 래퍼들이 배출된 곳이니까, 어, 이 대구 출신의 래퍼라는 것에 대한 어떤, 어, 좀 자부심이랄지 아니면 내, 나도 제대로 보여줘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
네. 네. 아, 네. 저도 그 제가 막 고등래퍼 투 할 때도 방송에서 막 대구에 대한 애정을 많이 드러냈었는데 실제로 막 마지막 파이널 곡은 대구 지역번호로 제목을 해서 막 했었고, 그래서 저도 뭔가 대구에서 막 그런 제가 평소에 막 존경하던 래퍼분들이 네, 계시, 계시다는 게 너무 처음 알게 됐을 때도 엄청 신기했고, 그리고 막 그런 형님들을 제가 지금은 또 실제로 뵐 때도 있고 막 연락을 나눌 때도 있는데 그런 게 너무 또 신기하고 그런 걸 볼 때마다 좀 저도 많이 본받을 점이 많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네, 대구를 앞으로도 대표하는, 지금 뭔가 다음 대구 대표로서 뭔가 다음 주자로 이어갈 사람이 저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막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어. 음, 음. 오.
네.
어.
<laughs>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패기.
네.
어허.
<laughs> 네.
어, 좋구만. 좋습니다.
네.
어.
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삼 분 후에 그 이제 샤인이랑 Anxiety가 이제 발매되니까, 네, 여러분들이 그 곡을 딱 시간에 맞춰서 들어보시고, 뭐, 네, 본인들의 어떤 음악을 듣고의 피드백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어우. 네.
원우한테 직접적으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커뮤니티나 뭐 아니면 음원 사이트, 본인이 이용하는 음원 사이트 댓글이나 이런 걸로, 네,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되게 건강한 피드백, 뭐 난 이 음악이 이랬다, 어, 난 이 음악을 듣고 이랬다, 뭐 이런, 이런 거를 좀 많이 피드백 해주시면은 그 피드백이 뭐 긍정적인 거든 부정적인 거든 어쨌든 아티스트한테는 도움이 되니까, 음, 그런, 예, 많은 피드백을 해주셔야 다양한 의견이 또 그 조원우의 새 음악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그리고 그런 다양한 의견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제 자신의 감상을 이렇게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거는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해서, 예, 이제 조원우의 샤인과 Anxiety 많이들 들어주시고, 이제 한 이 분 남았으니까 모든 음원 사이트에 이제 발매될 거니까 들어보시고, 너가 이제 마지막으로 딱 이제 음원이 발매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딱 해주고 우리가 방송을 딱 끝내자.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우. 네. 아, 네. 여러분 지금 일 분 남았는데, 네.
음. 오.
모든 음원 사이트에, 네. 타이틀곡인 샤인과 Anxiety 피처링 제이클레프. 네. 이게 두 곡이 나오는데, 첫 곡인 샤인의, 샤인의 뮤비도 같이 나오거든요.
음.
네, 여러분 많이들 들어주시고 봐주시고 또 주변에 많이 퍼뜨려주세요.
그치.
네. <laughs> 재밌게 들어주시고, 그리고 뭔가 피드백을 디엠으로 직접 주셔도 다 확인하고 싶어요, 저는.
Yes.
이게 의미가 깊은 곡이기 때문에.
어, 그치.
네.
음.
많이 연락 주세요. 네.
Yes. 여러분, 원우 신곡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는 이만 이제 방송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원우 그 공연 오늘 잘하고 이제, 어, 조만간 직접 만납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예, 여러분 원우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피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